어허, 알겠습니다. 이거 쉽지. 사회적 기업 IT 벤처. IT 벤처! 제품 기술력과 기획력. 기술력이 중요하지. 제품 기술력! 마케팅 비용이 제일 중요하죠. 마케팅 비용! 가성비랑 가심비? 가심비, 가성비. 가성비가 그래도 요즘 먹히는데? 가성비 제품! 지역 브랜드 개발, 명품 브랜드 콜라보. 이게 뭐 명품 브랜드 당연히 명품 브랜드 콜라보! 매출 상승 대 사회적 가치. 이게 사회적 가치 중요하지만 그래도 매출 상승보다는 좀... 매출 상승! 야, 어떻습니까? 저 뭐 좀 잘 나왔죠? 아, 뭐야? <laughs> 안 나, 뭐 진짜예요? 리얼? 정말? 아니, 제가 알던 기업이랑 요즘 기업이랑 달라졌다면서요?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왜, 뭐가 달라졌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개국 10주년 특집 다큐 보러 가죠? 아이, 참. 빨리 오세요. 같이 보러 가야죠.